제 뒤로 보이는 불길이 알루미늄을 가열해 가공하는 과정인데요. 이런 과정을 거쳐 생산된 알루미늄 제품들은 오늘 오후 1시 이후 미국항에 입항하는 순간 25%의 관세가 즉시 적용됩니다. 27년째 알루미늄 제조사를 운영 중인 유경현 대표. 올해 들어 미국 수출을 논의 중이었는데 트럼프발 관세 폭탄에 사실상 수출이 무산됐습니다.
한 500만 불 정도가 미국 쪽에 좀 계약을 좀 하려고 그랬었는데 갑자기 이 문제가 발생되는 바람에 그쪽에서 스톱을 시킨 거죠.
오늘부터 적용되는 품목은 250개가 넘습니다. 앞서 철강과 알루미늄 함량 확인이 필요했던 유해 품목도 일괄 포함됐습니다.
우리의 고객들이 생각이 바뀔까 봐 전전긍긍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. 이렇게 미국 시장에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중에 우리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.
기존에 적용받던 쿼터제가 폐지되면서 한미 간의 품목별 협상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
오늘 미국이 발효한 철강 알루미늄 25% 관세 부과 대상엔 일본도 포함돼 있습니다. 일본은 관세 대상에서 빠지기 위해 미국의 담당 장관까지 급파했지만 결과는 실패였습니다.
除外してほしい旨はお伝えをしたところです。ただそれについて、じゃあ明日から日本を除外するという話ではなってません。
지난달 미일 정상회담에서 이시바 시게루 일본 총리는 아부 외교라 불릴 정도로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환심을 사는 데 공을 들였습니다. 하지만 효과를 보지 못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. 오히려 미국 백악관은 일본을 콕 집어 쌀 관세율이 높다고 비판했습니다.
Good afternoon, everybody. How are you? Look at Japan tariffing rice 700%.
현재 일본은 미국, 태국, 호주 등에서 연간 77만 톤까지는 무관세로 수입하지만 그 이상은 1kg당 약 3,300원의 관세를 부과하고 있습니다. 2000년대 초 국제 가격 대비 관세가 778%인 걸 2013년 280%로 수정한 바 있는데 미국은 수정 전 관세율을 언급한 걸로 보입니다.
米側と意思疎通を図ってまいりたいと考えております。
니혼 게이자이 신문은 일본이 다음 주 미국과 관세 관련 실무 협의에 나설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.